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굉장한 연기력입니다. 자, 또 대기하고 있다가 또 삼 인궁 가볍게 이큐까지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변신하시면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진짜 저희 친형이 추천해준 건데, 친형이 진짜 맛있다고, 이게 한번 품절됐던 건데 고객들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재출시한 메뉴라고 스타벅스의 얼그레이 바닐라 티 라떼를 추천해줬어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그란데 사이즈로 잘 안 먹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그란데로 먹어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좀 스타벅스 메뉴 고민 중이라면은 얼그레이 바닐라 티 라떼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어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바로 변신의 귀재 니코 서폿 레전드 영상을 뽑았습니다. 정말 협곡에 존재하는 모든 것으로 변신해서 모든 것으로 대박 쳤어요. 와드로도 변신하고 꿀열매로도 변신하고 정말 많은 변신이 있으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뽑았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니코 유성을 기반으로 그냥 딜 서포 룬 그대로 깔아주시면 되는데, 이 통찰력은 무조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니코는 점멸이 정말 중요하고 벨트가 중요한 만큼 벨트와 점멸 쿨을 둘 다 줄여주는 통찰력 필수적으로 들어주셔야 됩니다. 남은 건 취향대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벨트, 조냐까지 필수로 올려주시고, 치감이 필요하시면 모렐로로 올리시면 되고, 치감이 필요 없다 할 경우에는 밴시로 빌드업 하는 걸 추천드려요. 니코가 궁 쓰고 들어가는데 밴시로 스킬 한 번까지 막으면은 완벽한 궁각을 펼칠 수 있고, 그 후에 조냐로 빠져나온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니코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어느 타이밍에 로밍을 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고, 뭘로 변신을 하느냐, 어떻게 적팀에 허를 찌르느냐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변수들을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제라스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니코가 로밍을 가도 충분히 잘 버틸 수 있는 챔피언들, 생존기가 좋은 이즈리얼 같은 챔피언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이천이십사 년 니코 레전드 영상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더 배우고, 더 성장하고, 더
일 렙에 이 스킬은 십이 초고 Q는 구 초이기 때문에 사실 견제만 봤을 때는 Q 스킬이 더 좋아요. 자, 니코는 일단 라인전 초반부터 약간 압박 넣는 챔피언 축에 속하기 때문에 Q 판정이 되게 좋거든요. 판정이 되게 좋고 쿨 타임이 짧은데 마나 소모량이 좀 적은 편이야. 그래서 계속 Q 쓰면서 라인전 주도권 가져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일단은 첫 마순팔 나이스.
아, 부시에 있어. 어, 뭐야, 일 렙 Q 배웠어? 또 Q 견제. Q 판정 자체가 되게 좋아서 그냥 좀 여유롭게 던져도 돼요. 쓰레쉬는 몇 대 맞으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니코 선pick으로서 학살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버프 받은 쓰레쉬네?
꼬리가 없다니!
벌써 쓰레쉬 반피죠?
빠져나겠지?
하고 챔피언을 맞추거나 아니면 미니언이 막타, 미니언 막타를 치면은 베이가 Q마냥 이제 두 번까지 최대 더 터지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서 라인 밀면 좋습니다. 이제 E 배워주고, 이 스킬은 처음 맞는 적보다 그 뒤에 맞는 적들이 속박 시간이 더 길어. 훨씬 두 배 이상. 일 점 팔 초죠, 일 렙부터. 그래서 미니언 한 마리를 사이에 끼고 E 맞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 쓰레쉬님 포션 하나 드셨고, E 한번 날려보고 그냥 Q 한번 날려보고, 저러다가 쓰레쉬 피 빠지면 부시 장악하고 압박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장난 한번 쳐볼게요. 딱 미니언 먹는 순간 미니언으로 변신해서 앞으로 그러다가 이큐 점화까지 써주고 이렇게 순간 킬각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거리 미니언 미리 변신해두는 게 좋아요. 라인 밀고 갑자기 미니언으로 변신하면은 대처하기 힘들거든? 그래서 미리 근거리 미니언을 가져온 다음에 연기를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니코 참 쉽죠? 이 렙부터 굉장히 강하고,
하나의 몸에만 묶여있을 필요 없어. 세상에 몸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W로 계속 그랩각 막은 거 보시나요? 이게 니코 W가 저 그랩 하는 거 다 맞기 때문에 저렇게 들어올 때 있잖아. 그냥 W를 앞에 세워두면 돼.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곳에 마우스 두고 W 누르면 걔가 알아서 가거든요. 그때 잡으시면 됩니다.
설마 니코가 니코 아닌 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
눈치챘나봐. 이미 눈치챘지만 뻔뻔하기. 그냥 뭐 어째 배째 어쩔 거야. 원콤 내지 않는 이상. 뻔뻔하기. 뻔뻔하기 작전 성공. 한 대 때렸으면 됐어. 이제 또 근거리 미니언 스택 쌓아두고.
아니야. 말로 하는 대화는 참 어려워.
사실 미드가 근접 챔피언일 때 니코가 궁 들고 가는 게 성공률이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미드로 출발해.
를 밝혀주지.
일단 출발해. 여기서 혹시나 뭐 이쁜 각 나오지 않을까. 우리 이즈님 어차피 집 가는 타이밍이니까 예, 급할 거 없죠. 그냥 천천히. 이거는 분위기를 보아하니 기다렸다가 미니언인 척하는 게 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네 번만큼
여기서 이제 미리 미니언으로 변신해두고 우리 미니언들이랑 함께 가자.
좋아해라.
이런 식으로 미니언과 함께.
같이 달릴까?
자, 가라. 이런 식으로 그랩만 막아주면 됩니다.
처치했습니다.
아리가 두 명. 아리아리랑. 나이스. 그럼 벨트는 좀 아껴놨다가 쓰레쉬님은 못 갈 거 아니야. 이거 리신님은 가도. 언제까지 거기 있게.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핑와 지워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제약골 나이스 나이스.
영혼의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그 사람이지.
이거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딱 이렐님이 기분 딱 좋을 때 이미 들켰을 수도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미니언이 와드를 때리면 어떡해. 모르는 것 같은데? 방금 미니언이 와드를 한 대 쳤는데 모르는 것 같죠? 예. 역시 진짜 이게 방심하고 있으면 미니언이라 모른다니까. 방금 미니언이 와드를 쳤거든? 근데 이걸 모르고 있네요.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와드 한번 렌즈 봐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지금?
집중하세요. 사 엘에스아 티리
전장을 지배하고
평화가 함께하시.
어 뭐야, 이걸 졌다고?
라스리아.
오케이, 방금도 분신으로 Q 막았죠?
귀여운데?
이거 릴리안이 근처라서 조금 더 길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보여줘! 매혹을 보여줘! 그렇지! Q 잘 터지고 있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딱 좋다. 또 근거리 미니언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내가 집 갔다가 또 근거리 미니언 변신해서 갈 때쯤에 궁클 돌 것 같아. 이제 또 궁클, 아니 궁 쓸 준비. 그리고 이제 조냐 준비해줄게. 좀 조냐 비싸도 니코는 딜이 굉장히 세서 다른 서포터는 모르겠는데 니코는 최전방에서 싸우기 때문에 돈이 좀 모이거든요. 그래서 조냐 살만합니다. 조냐 말고 또 니코한테 value를 좀 가져다 줄 만한 아이템이 없기도 하고.
껴있는 것 같아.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굉장한 연기력이었다.
어.
굉장한 꿀열매였다. 아, 자연스러웠다 위치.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니코는 꿀열매로도 변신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웠죠. 전투 중엔 잘 안 터뜨리거든 저거. 근데 이제 궁 없으니까 살짝 사려주고 빨리 욕먹고 나. 오! 뺏음 인정. 까비. 아 뭐야, 이게 니코 분신이 안 걸려? 점멸 써봐. 안 써도 되겠는데? 이만 맞춰주고 평타. 니코 평타 세 번마다 추가 데미지 있기 때문에 평타 계속 잊지 말고 써줘야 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나이스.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 어, 평, 그 핑와 네 대일 때는 이거 깨서 수정초 깨서 한 대로만 마무리해주고. 와드가 엄청나게 많네 여기까지. 아, 궁이 없네. 잠깐만. <laughs> 잠깐만, 궁이 없잖아. 아, 나 궁이 없네. 내가 <laughs> 변신은 했는데 궁극기가 없네.
포탑을
반전인걸?
흔들리지 말아요.
아휴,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이거 하면 갈만한데?
이제 뭘 할까나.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미쳤다. 이것이 진정한 연기력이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화인 척하기. 와, 이거는 속을만 했다. 이게 타워 옆에 있는 핑화라서 깨기 좀 애매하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니코 사 인궁 써주시면 됩니다. 이번, 이번에도 일단은 바론 근처에서는 당연히 꿀열매가 자연스럽겠죠? 자, 또 대기하고 있다가 또 삼 인궁 가볍게 이큐까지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변신하시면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걸어주고 이렐리한텐. 아, 조냐 있으니까 뭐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적을 마무리.
이렇게 적팀이 올만한 위치에 티 안 나게 있으면 돼요. 이게 진짜 구분하기 힘들거든, 전투 중에는. 자, 이렇게 바로 서렌까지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니코로 여러가지 사물로 변신해보시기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이
그럼 뿅!
한 명이.
아, 이거잖아. 와, 근데 진짜 티 안 나긴 한다. 파랑팀 입장에서 보자.
집중하세요.
자연스럽긴 한데?
사 엘사
아니, 아니, 뭐, 아니, 모를만하네. 아, 진짜 모를만하네. 기분 나쁘겠는걸? 와, 근데 진짜 이거 나도 속겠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자연스럽지 않아? 바론, 상대팀이 바론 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신경 써? 이건 진짜 속겠는데?
흔들리지 집중하세요.
와, 제이스 Q까지 잘 들어왔다. 핑와는 못 볼 것 같아. 꺼진다. 하나, 둘, 셋.